내가 여길 치면 얘가 와준다는 거 아니야? 장안이 병력이 있기 때문에. 아, 검각. 검각. 와, 양쪽을 다 치네, 유비가. 미쳤네. 손권을 박살 내겠다는 소리구만. 조조하고 같이. 와, 이걸 어떻게 하지? 어떻게 이 형국을 버텨놔야 되죠? 뭐 어찌됐건 내가 마초를 두드려 패야 되는 거는 변함이 없는데, 이거 장로 교섭하면은 교섭 좀 될라나? 아, 이거 지력 구십팔인데 교섭이 없어가지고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그니까 날 써먹으려고 저놈이 날 던진 거야. 내가 걸려들었어 봐. 덤탱이 오지게 쓸 뻔했지 진짜. 대매 일단 해산.
静息一切。
没问题。
뭔데? 조, 뭐 누구라고? 마초? 조조?
幸会幸会。
유엽? 조조네?
是。
我有一个事情想说。
희사군하고 어? <laughs> 하다 대제 별, 아유 진짜 미치겠다. 동네 호구구만. 권고래요, 권고. 권고. 야, 이런 거지. 야, 너희들 거기서 있느니 내 밑에서 내 보호를 받아라. 짱깨식 마인드 오지네 진짜. 야, 이 새끼들. 안해 이 새끼들아. 죽어도 내가 안 한다. 설령 멸망해가지고 처형이 당해도 너희들 밑으로는 안 들어간다 내가. 내가 여기 먹고 장안 간다. 이 굴욕적인 거부.
愚蠢！
우롱하지 말래요.
我有话要说。
뭔데 이거? 자, 잠깐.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자, 여, 여기서 잠깐만. 자, 설전에 내가 임해서 지면, 아, 이거 지면 바로 그냥 게임 터지는 거 아니야. 이거는 무조건 내가 해야 돼. 왜냐하면, 왜냐하면, 일단은 천리길한테 맡기면 제 지력 떨어져서 그냥 유압한테 개 썰리고요. 지력이 구십칠이기 때문에. 아, 이걸 이렇게, 아, 진짜. 마초까지 했더니 갑자기 무슨 권고가 오는 거야. 아, 정말로 미쳐버리겠다. 이건 내가 해도 솔직히 지력이 딸려서 두드려 맞을, 설전, 이거 첫 번째 임하는 거죠? 첫 번째 임하는 거죠? 예.
是。好的，好好见。
아.
请听一下 我的想法。
어, 아, 뭐야? 아, 뭐야! 내가, 내가 스스로 그 밑에 거였네? 아! 아이씨! 자, 이 밑에, 자 밑에 거구나. 또 클릭이. 근데 어차피 내가 했어도 졌을 거야. 나 설전 진짜 못하거든요. 근데 이건 아니야. <laughs> 이건 아니야. 미리 인사드립니다. 미리 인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편은 터졌네요. 세중국 해야겠네.
别以为 我会轻易动摇。
자, 끝까지 그래도 천리끼리 또 나름 또, 어, 뭐, 고군분투를.
好好见识吧。
자, 첫 번째 대두장 쳤는데
不合情理。
原来如此，那种看法也
대도발. 자, 무시.
哈哈哈！
혹시 압니까? 또 이길지. 무시. 이연속 무시.
合情理。
아주 그냥 도발, 도발. 야, 도발 맞았는데 반이 다네.
这样，原来如此。
미쳤네. 역시 그럴 리 없죠. 아!
我只是在该冷静的时候冷静了而已。
아, 진짜 씨, 말이 되냐 이게. 저장도 안 했는데. 아, 이사군 조조군에게 들어갔어. 아, 이사의 신분이 변경. 아, 예, 지금 아직 한글 패치 없습니다. 이거 일본어 판인데 그거를 이제 간단한 독음 패치 정도 한 거예요. 독음 일반 유저들이. 아, 이 년 만에 멸망했어. 이게 말이 되냐고요.
我收到了任务。
양양 퇴소해준대요. 아,
当然，好吧。
야, 나 권고당했어. 내가 한죽 먹고 천수 먹고 어? 맞춰 두드려 패고 개생 지랄 쇼를 했는데 권고당했어. 개월 비호 오십이 됐고 하래요. <laughs> 아, 미치겠다. 심지어 얘는 수도를 한중으로 옮겼어요. 씨씨에프님은 지금 조조 밑에서 일하고 있어. 진급 오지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 아프리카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자, 대맨님, 희설이 허조 밑에서 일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되면, 아, 이게 무슨 개 말도 안 되는 거냐, 진짜. 아, 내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내가 여기서 버텨왔는데. 동지 모아서 반란? <laughs> 가능할까요? 불가능일 것 같은데. 아, 이게 돈, 잠깐만, 이거, 지금 신야에 서황하고 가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발, 유비는 귀순. 근데 귀순을 내가 따로 할 수 있어요? 나 그쪽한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할 수 있나? 조조 밑에 들어가는 건 별로 또 탐탁치가 않은데? 이거 서황하고 의형제 맺고, 가후랑 의형제 맺고, 조창? 조창은 안 될 것 같은데? 조창 좀 빡신데? 어, 화공계. 너, 너 콜이다. 너, 너 나랑 인연 맺자. 화공계 괜찮다. 아, 반란에서 항복. 희설 일단 동지로.
这就开始吧。
자, 그리고 어? 동지 맺으니까 두 명 왔네? 아, 아까 좀 애들 해놓을걸. 그래, 대매님, 대매님만 일단 있으면 그나마 버틸만 하지. 화공계 위보 교란 기동이네. 아, 방어 선동이 좋은데.
必 须马上 准备。
자, 일단 양안 가. 자, 일단은 칼을 가, 가릅시다. 뭔데 이거? 뭐 아무도 없어? 너무하네. 아, 근데 세중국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저장 일단 한번 하고. 아, 이걸 다 하는 게 맞는 건가? 진짜 이 년 만에 겜 터지네. 와. 이거, 이거 여기서 좀 애들이랑 술만 오지게 먹인 다음에, 그러니까 신무장 두 명 빼고 hisa 다 버렸어. 버렸다기보다 버림을 당했지, 정확히는. 훈서방은 지금 장안 밑에 들어가 있고요. 음. 아, 유협이. 이거 진짜 이 년 맺은 다음에 한번 해볼까?
必须马上准备。
打扰了。
손상향. 이거 반란 해볼까요, 조조한테? 양양 내가 먹고, 양양이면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다시 희사군을 일으키는 거지. 여기서 서왕하고 가후한테 술 다 때려박아갖고, 자, 가후, 일단 가후 보자. 종유 괜찮지? 종유가 위보동요. 어, 이, 이 관계도 좋지만 위보동요도 괜찮지. 술 다 먹인 다음에 얘 다 빼오자. 얘 가능하지 않을까 이거? 얘 뭐, 뭐 좋아하지 이거? 아, 주가 없다. 아, 없어. 종유 못 빼와. 아, 희사를 통해서 친무, 전부 신무장 동지로 해보자고? 가능할까? 근데 없어요. 신무장이 뜨질 않아.
태수도 데려올 수 있냐고요? 그러니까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랑 의형제를 맺고 만약에 내가 반란 일으키면은 같이 나도 동의합니다 막 이렇게 되거든요. 이거 만약에 허창, 완 이거 신야해서 이거 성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내가 양양만 먹, 양양만 먹으면은 뭐 괜찮거든. 너, 나, 너 나와.
我收到了报告。
일단
报告。没问题。
이거 근데 그것도 있던데. 그 임무에서 돈 빼오는 거 있던데. 그러고 보니까. 아, 조조, 조조 조라 공정무사? 아, 그렇네요. 아, 그러면 안 되네. 희설아, 너 가, 그럼.
我收到了报告。
이렇게 하면 되지.
报告。
큰 그림 그리자.
没问题。
큰 그림 그립니다. 그리고 성 키워주는 건 의미가 없잖아, 생각해보니까. 일단은 애들은 그렇게 시키고 그냥
报 告。没问题。
내가 키우는 거 아니고 나는 자, 일단
那就出发吧。
반란하자. 야, 반란하자.
这样便可。
자, 반란합니다. 반란 가죠. 반란 컨텐츠 갑니다.
报告。
피케이에서 반란 우리 안 했죠?
没问题。
오리지널 때만 했죠? 반란 갑시다. 송겸, 하후연이 송겸 죽여, 죽여버렸네? 네, 친목줄 오지게 하자. 손검 망하기 전까지 자. 성은 애들한테 키우고, 자, 명품 구입. 자, 뭔데 저거? 자, 통솔 십! 지렸고! 지렸고! 끝났어. 야, 통솔 십 없, 이제. 나 육십 대다, 이제. 서왕, 서왕 또 좋지. 서왕 뭐 있냐? 용, 붉은 용장. 선동 있네? 석도야. 어, 일단 서왕이만 한다. 태수 하면 태수 밑으로는 다 내 거잖아. 자, 서왕, 서왕. 어디 갔는데? 아, 전쟁 나갔냐? 설마? 전쟁 나갔니?
아, 또 이걸 또, 씨. 서왕 지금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거든요? 신야, 서왕, 너, 어디 있니? 여기 있네. 손권 멸망하기 전까지 안 올 것 같은데요? 그러면, 어, 그러면은, 서서.
那就出发吧。
아, 조조 진짜 머리 겁나 좋네. 내 머리 위에 있는 건, 내 머리 꼭대기 있는, 날 신뢰를 하지 않, 않는다 이런 거겠지. 아, 없어, 이씨. 아,
那就出发吧。
장합 갑니다. 뭔데? 장합으로 가자. 일단 아이템 빨로 자, 지력은 백 대긴 했는데. <laughs> 야, 이거 봐라, 진짜. 그래도 군주라고 나름 오픈관을 주긴 준 것 같은데. 아, 진짜. 아단이? 아까 아단이 우리 밑에였죠? 방제. 신무장 터짐. 반란하자. 일 편. 신무장 터짐. 반란하자. 일 편. 진짜 미치겠다. 아, 근데 이거 의욕이 솔직히 안 난다. 반란하고 싶은데 봉취도 다 사. 돈 없어? 아, 설전을 진짜. 아, 내가 왜 대도 무력 이 꺼지시고 봉취도로 한다.
훈서방, 훈서방! 훈서방! 다시 나한테 와야지.
怎么了？
어디 지금 장화 밑에서 지금 원하는 게 한 개도 없니? 꺼져, 그럼. 아, 진짜 그냥 미치겠네. 장화 빼오면 어떻게,
初次见面，
용건이 뭐냐고? 너, 너랑 인연 맺고 싶어서. 금부? 아이템 모이게 좋아하는구나, 너. 술 먹어, 이 새끼야.
抱歉，
아,
你来的正好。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어야 돼, 이걸. 그만합시다. 터졌네. <laughs> 아, 진짜 설전이 이게. 미안합니다. 근데 아마 설전을 내가 했어도 터지긴 터졌을 거예요. 예. 누구 밑에서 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아, 짜증이 난다. 아, 그렇게 터질, 황호로 거병? 황호가 좋은가요? 자, 일단은 이거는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좀 아쉽다. 좀 아쉽긴 한데, 아, 그게 그렇게 될 줄 몰랐네. 십삼 년 이월. 십삼 년 이월. 의미 없네. 십삼, 그 싸움으로, 이게 내가 진짜 싸우기라도 하면 되는데, 말로, 이빨로 털어버리네, 이 새끼들. 아, 무슨, 아, 위협은 뜬 것이면 권고야. 하. 어이가 없네, 진짜. 황호요? 황호가 먼저, 보-, 이건, 이건 나가죠, 이건. 이거 의미 없어, 이거 못 알아요, 이걸. 아, 진짜 열받네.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